그리고 부항을 내과적인 질환에도 사용한다고요?
아, 그렇죠. 이게 부항이 아까 제가 초, 저기 처음에 그 나폴레옹이 그 위장관 질환 때문에 항상 부항을 애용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내과적인 질환에서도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을 합니다.
위장질환. 네.
소화기 질환, 만성질환, 어? 뭐 아까 우리 혈액을 깨끗하게 하는 그런 또 기능이 있기 때문에 만성피로.
기침이랑 감기에도 사용해요. 이게,
우와.
그렇죠.
이게 기본적으로 배수혈에다가 등 쪽에 배수혈이라고 있어요.
음.
우리 척추뼈가 있으면 양쪽으로 혈자리가 다 있고 이걸 배수혈이라고 부르는데 얘네들이 우리 내장장기랑 관련이 된 혈자리예요. 그래서 여기를 자극해주면 내장장기가 좋아진다. 는 거라서 뭐 여기 감기 막 처음 걸리기 시작할 때 예전에 뭐 TV에서 누가 나와서도 해주는데 대추혈 같은데 뭐 드라이기 쬐라 뭐 이런 거 얘기하는데 막 감기 그거 되게 좋아요.
어, 그거 나 진짜 효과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감기 막 걸리려고 한기 들 때 대추혈 같은데 저는 사혈해주거나 환자들 같은 경우 대추혈 여기 C, C7번 뭐 경추 톡 튀어나오는
음. 네, 목 뒤에 이렇게 했을 때 제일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뼈가 있어요. 거기 아래쪽이 대추혈입니다.
고 아니면은 지금 기침 만성 기침 있으면 폐수 뭐 이런 데 등 쪽으로 폐랑 관련된 자리에 부항을 떠주거나 아까 제가 말했던 소화기 질환 같을 때도 소화기 질환 뭐 비수 위수 관련된 데다가 부항을 떠주거나 그런 내과적 질환을 사용합니다.
음. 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는데 이제 여기에 이렇게 호스가 달려 있는 게 있어요. 여기 끼고 여기 끼고 해서 일단 이런 이제 네, 호스가 연결돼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와, 신박하다.
가족한테 해달라 그러면 안 될까요?
어, 자기가 이제 할 수 있습니다. 부항을 그러면 약간 팁을 주면 어디다 해야 되느냐? 가장 아픈 곳에.
우리가 몸이 어딘가 아프다는 건 거기 염증 물질이 있든 아니면 뭐 통증이 온다는 거 여기 뭐가 문제가 있어요라고 자꾸 신호를 보내주는 거니까 그 부위에다 하시는 게 일단은 그걸 침도 그렇게 해서 아시혈이라고 아픈 자리에 놓는 침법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것처럼 아픈 자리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우리가 피를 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보니까 이거는 그냥 가정에서 일반적으로 시술을 할 수가 없겠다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특히 현대에서는 이제 감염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피를 빼는 행동이나 시술 같은 건 절대 가능하면 집에서는 안 했으면 좋겠다. 또 적절한 또 진단을 해야 되니까 그런 상태에서 하시는 게 굉장히 좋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이제 야매로 또 막 이렇게 하시는 목욕탕.
네, 목욕탕, 어우
목욕탕이 진짜 많이 하죠.
네.
큰일 나겠다.
네.
그러니까 목욕탕에서 그래도 건부항까지는 좀 봐줄게요.
아, 원래는 되나요? 아, 원래는 아니
안 되나?
아까 그 얘기했어요.
아니 그- 그거는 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 안 되죠 원래 법적으로는.
원래 법적으로 그 목욕탕에서 건부항이 됐건 습부항이 됐건 그 다른 사람한테 해주는 거는 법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분들이 이거를 부항컵을 쓰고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니까요. 쓰고 딴 사람들한테 쭉 붙였다가 그걸 또 누구한테 붙이는데
아, 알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건부항도 안 된다. 어, 네.
안 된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위생의 문제.
아니면 내 개인 부항만 써라.
아 개인 부항도 소독해서 써요.
아
알코올 소독해서 그 할,
어, 예.
건부항으로 쓸 때만 습부항도
할 때마 할
어, 음.
아니고 예.
때마다 좀 소독을 해서 쓰셔야 돼요.
가장 좋은 건 한의원에 가서 부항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하더라도 개인 거를 자기가 다 준비를 해서 그리고 알코올 소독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해서 나한테만 해라.
나에게만.
어, 거기까지고 내가 좋다고 다른 사람들한테 해주고 그러지 마라. 그런 거죠. 네. 이제 보여주시려고 하는 게 불부항 시연이신가요?
네, 뭐 부항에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뭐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공기를 빼는 것도 있고 있지만 제가 이제 한의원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 불부항을 갖고 이제 환자분의 어, 몸 상태를 일단 제가 아까 왜 진단도 하고 치료도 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일단 환자분은 지금 견갑골 안쪽 이 내측 능형근 부위가 많이 아프다고 하시는데 부항을 떠서 실제 그 부위가 정말 안 좋은지를 좀 체크를 네.
음, 어, 그러면은 조금 넓게 여러 군데를 해 보는 게 좋겠죠.
아, 일- 아 그렇죠. 소독도 좀 응? 피부 소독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일단은 이쪽 음, 후두골 쪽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 조금 당기실 수 있으면 조금 당기세요.
우와. 어.
이게 이제 보시면 이제 불이 약하면 이게 좀 약하게 붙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이렇게 당겼을 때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
음. 우와.
근데 그 정도의 압력은 유지를 좀 해줘야 됩니다.
어.
보시면 벌써 색깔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색깔이 다르네요. 예. 음.
이게 이제 건강한 분들은 사실 이런 색깔이 안 나타나거든요.
이게 쉽게 하시지만 사실은 어려워요. 처음에 하면은 이게 생각보다 불이 무서워서 떨어져요. 저기 빨리 갖다 붙여야 되거든요.
음.
공기 다 타는 순간에.
음.
다, 달인 선생님 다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짧게는 5분, 보통 한 10분, 5분에서 10분 정도를 이렇게 붙여놓고 색소 반응, 이 피부에서 이제 전체적인 색깔 상태를 저희가 파악을 하는데 그거를 이제 확인하고 그러니까
음. 음. 어, 근데 지금도 색깔들이 많이 달라지고 있는데요.
다르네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붙이자마자 나타나는 거예요.
예. 네. 그러면 정말 안 좋다.
그만큼 근육 내에 노폐물들이 그만큼 많다는 이야기지.
음.
어.
오른쪽 목 이런데 정말.
네, 지금 지금 이제 오른쪽 목 부위 어마어마한데요.
클로즈업 이게 언제 언제부터 봉- 된 거예요, 보험이?
이게 한방 보험이 시작될 때부터 들어와 있습니다.
음.
70, 76년도,
부항하고 침은
80년대.
어,
네.
기본적으로 되는 거고.
예, 80년대죠.
76년도.
침뜸 부항은 그냥
예,
그냥 모르는 사람이
기본으로.
보험으로 게.
많.
이게
네.
음.
잘 안 해서 그럴 거예요.
음. 왜냐하면 품이 많이 들거든요.
음, 음.
예, 그러다 보니 이제 잘 안 하려고 그러는 거죠.
원장님 이거 너무 오래 하는 경우에 수포가 생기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수포 반응이라고 그래서 안 좋은 부위에 어떤 노폐물이 나오는 형태로서 이제 수포 반응이 있어요.
음.
그게 나오면 굉장히 또 빨리 낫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수포 때문에 환자분이 불편해하세요.
음.
그렇죠.
자꾸 이제
껍질이 까지고.
예, 예, 예.
피부가 저기 그래서 이제 뭐 따로 이렇게 뭐 패드도 붙여드리고 하는데 그래서 연세가 좀 많거나 만성질환 뭐 이렇게 당뇨라든지 이런 좀 그런 질환들을 앓고 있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이제 5분 이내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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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해서 수포가 생기지 않게.
일부러 수포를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예,
그렇죠. 네.
음.
불편하실 걸 생각해서.
그거는
보통은 그게 이제 그 표피하고 이게 분리가 돼서 수포가 생기는 거고 압력 때문에.
네, 맞아요. 예, 예.
네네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임신 중에도 해도 되나요?
아, 임신 중에 상관없죠.
어,
네. 임신 중에 뭐 부항이라든 침 전전 상관은 없는데 자세.
와,
이제 옆으로.
네.
금기혈들이 있죠. 예,
네.
네, 그렇죠.
예.
복-
그러면 이제 그냥 저기 옆으로
옆으로.
음.
누워서.
주로 이제 옆으로 해서 뭐 주로 이제 두경부, 요배부 해갖고 부항하고 뭐 사혈도 하고 침도.
네네네. 네. 음, 임신해서 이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어,
왜 환도
계시니까요.
그럼요. 어, 예, 예.
같은 거 많이 서서 오시잖아요.
네, 그렇죠.
예.
환도 섰다고 보통 하- 많이
어,
예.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허리 아파서 오시는 분도 계시고.
음.
시간이 원래 이제 10분 이상 해야 되는데 조금, 어,
한 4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네. 네.
네, 4분 됐지만 제가 한번 떼서
지금. 예.
타락한 영혼이 빠져나가는 듯한 느낌이에요.
음.
저희 그 환자 중에 일본 환자분들이 좀 계신데 그분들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빠져나가는 것 같다는 표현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우와.
이 부위가 가장 안 좋습니다.
군요.
그렇죠?
어, 맞아요.
그렇죠? 다른 데는 이
네.
색깔이
테두리만, 테두리만 이렇게 까맣잖아요.
음.
근데 지금 여기가 가장 안 좋아요.
음. 음.
어떠세요?
여기도 안 좋네요.
아, 저 원래 거기가 좀 안 좋아요.
여기, 여기 지금
음.
그쪽하고, 야, 약,
그런 데다
견갑골, 완전 여기가 포인트죠.
음.
그래서 이제 진단의 목적. 어느 부위가 가장 안 좋냐.
음. 음.
안 좋은 부위 위주로 해서 사혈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좀 따끔하세요?
아, 괜찮습니다.
어, 이게 다예요?
아, 이렇게,
우와.
많이 하죠.
음, 이런 식으로
네.
한 10군데만 제가 뽑겠습니다. 아니, 아니, 10개 정도.
음.
사혈기의 특징이 뭐냐면 이 침의 깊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음.
좀 예민하신 분들은 안 아프게 이게 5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요런 걸 판단하는 게 이제 의사의 노하우다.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아, 이분을 상중하로 따지면 중하고 상 정도 사이.
음.
딱 봐서 빨간색은 아니에요. 우리 포도처럼, 아, 포도가 아니라 딸기처럼 빨간색은 아니죠. 그렇다고 어, 포도처럼 완전 시꺼멓지도 않아. 그 중간 정도 레벨의 어, 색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보면은 색깔이 자세히 찍어 보시면 원래 진하던 데가 조금 더 진하게 나와요.
음.
부항, 불부항을 했을 때부터 진한 애들이.
불부항도 하고 습부항도 하고 다 하루에 하세요?
저희 한의원에는 다른 그 치료기가 없어요.
음,
예. 아, 물리치료나, 예.
일단은 환자가 오시면 저는 일단 부항을 먼저 합니다.
음, 음,
아,
부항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안 좋은 부위에서 사혈을 하고 그
아.
음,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침을 놓고
아.
음, 어,
저는 불부항이나 습부항 둘 중에 하루만 해요. 같은 날 시술하지 않는 게
네.
네네
두 개가 한 번에 수가를 받을 수가
한 번에
없으니까.
없잖아요.
못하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그렇죠.
어, 그래서 제가
여쭤보는
어,
여쭤보는 거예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두 가지를 하, 같은 날 하지 않거든요.
네. 좀 죄송하지만 전 치료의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치료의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음, 음. 그러니까 너무해. 어, 예, 예, 예.
원장님 거기 갔다 여기 오면 왜 여긴 하루에 안 해줘요? 저희는 하루에 안 해줍니다라고 항상 얘기를 하는데 정부에서 하지 말라는 건데 이거는.
네, 네, 네.
보시면 이제 이게 그래서 안 좋은
우와. 오, 어유.
뭐 여기
오,
부위들이 이렇게 피가 나와서 빨리 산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우리 선지처럼
음, 음,
응고가.
어, 응고가 된 피들이 이게 나옵니다.
음,
응? 이렇게 보시면 그렇죠?
음, 음,
여기 보시면 이제 피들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응?
음, 음,
산화가 된 피죠. 그렇죠?
우와.
그래서 질환에 따라서 어, 뭐 이렇게 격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우와.
뭐 필요하면 또 뭐 매일 하시는 분도 있고
음,
음,
음.
그거는 환자분 상태에 따라서 좀 틀.
네.
부항 이렇게 다 하고 나서 만 진찰료랑 이래저래 다 해도 한 6천 원 나올 거예요.
음. 재진인 경우에 이제 그 정도죠.
예, 예.
초진이야 뭐 좀 더 올 수 있지만,
건강보험공단에서는
아, 제가 뭐 좀 바란다면 좀 이 침수가라든지 이런 부항수가가 한 15년 됐나요? 이게 지금?
그쵸. 안
어,
음, 안 올라가죠.
변한 지가 물가 상승률은
안 변한 지가 이게
음,
최소한 고려해서 높아주면은
그러니까 이게 노동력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지 노동력
음, 잠깐.
음, 네, 예,
많이 들어가지 그러니까 잘 안 하려고 그러는 경향도 있으니까 사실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이게 시간이 꽤 걸리잖아요. 보시는 것처럼 했을 때.
네,
근데 사실 제가 침 한 번 놓는 시간하고 이거랑 다 했을 때 비슷한 시간이라고 하면 이거 단가가 훨씬 싸거든요.
네.
그래
그럼 침을 한 명 더 놓고 말게 되는 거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수가를 낮춘다라고 하는 게 뭐 보험 재정이다 이런 문제를 떠나가지고 예, 그러니까 환자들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진료를 받지 못한다라는 의미가 되기도 하는 거죠.
의료 의료 질을 떨어뜨릴
느낌이 좋고 약간 편하네요.
부항을 뜨면은
음.
음, 음,
환자분이 이제 기혈, 기혈이 릴렉스가 되는 거야.
음,
그래서 본인도 모르게 코를 골고 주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막 잠 오고,
옆자리에서 주- 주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막 잠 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 그러다 이제 부항을 딱 뗄 때가 되면, 어, 여기 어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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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이제 환자분이 그렇게 이제 굉장히 안정적으로 환자분들을, 어,
음, 그렇죠.
물리치료 받거나 이런 것보다 훨씬 더
음, 음,
그럼요.
훨씬 자극이 나니까.
그렇죠.
음, 음.
그 기혈이 이렇게 잘 돌아가는.
몸이 편안해진다라는 거죠. 예. 네, 원장님 오늘 저희 강한 의사들과 함께 이제 이렇게 부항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오늘 해보신 느낌 어떠신가요?
어, 이 강한 의사들 게스트가 제가 처음 아니에요?
처음인가요?
네.
굉장히.
영광입니다.
아니 모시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유, 저희도 나와주셔서 영광입니다. 예.
네.
앞으로 이 다양한 좀 내용들을 갖고 좀 더 이렇게 풍성한 그런 내용들을 갖고 또 우리 국민분들한테 많은 좀 홍보가 됐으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우리 한의학이 더 많은 어, 국민들과 세계적으로 좀 나갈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되는 강한 의사가 되기를 화이팅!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